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는 동안 음주운전을 해서 체포가 되었습니다. 관광 목적으로 두 번을 신청을 했고요. 거절돼서 연율 이민법인을 찾아왔습니다. 인터뷰 보러 갔을 때 저희가 예측했던 질문들을 다 해가지고 답변은 제대로 했다고 합니다.
변호사님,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오늘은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는 동안 음주운전을 해서 체포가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법정을 다 정리를 하고 이제 한국에 왔는데 출장이랑 뭐 관광 목적으로 비자 신청을 스스로 두 번을 신청을 했고요. 근데 거절돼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이 안 되면 미국에 못 가겠다 생각을 해서 연율 이민법인을 찾아왔습니다.
연율에 음주운전 문제로 오시는 고객분들이 좀 많으신가요?
꽤 많습니다. 음주운전이 미국에서 유학생들도 있고 아니면 한국에서도 뭐 걸려서 음주운전으로 인하여 ESTA든 비이민비자든 이민비자든 거절되는 사유가 많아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비자가 두 번이나 거절됐던 이유가 뭔가요?
B1, B2의 제일 중요한 요소는 두 가지인데요. 일단은 방문 목적이 뚜렷해야 되고 이제 기반이 튼튼해야 됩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예전에 음주운전 기록이 있어가지고 음주운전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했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 저희 고객분께서는 인터뷰를 잘 봤다고 하셨는데 저희 전문가로서 들어보면 자료들이 미흡하거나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비자 승인을 위해서 좀 어떤 전략을 세우셨어요?
저희는 DS160을 꼼꼼히 작성하는 데 도움 드렸고요. 인터뷰, 예행 연습도 해드렸고 마지막으로는 B1, B2의 제일 중요한 요소인 기반 관련해서 저희가 준비해 드렸습니다. 인터뷰 보러 갔을 때 저희가 예측했던 질문들을 다 해가지고 답변은 제대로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미국에서 이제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은 좀 어떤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죄의 유무와 상관없이 체포 기록으로만 유학생 입장에서는 F1 학생 비자가 취소가 됩니다. 미국 내에 있으시면 I-20가 그래도 유효해가지고 뭐 학업이랑 다 다닐 수 있는데 기존에 받았던 비자가 취소가 돼서 한국에 딱 나오는 순간 새로운 비자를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음주운전 기록이 있는 비자 신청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DS160을 작성을 할 때 범죄 기록이 없다라고 하는 고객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작성을 하면요, 일단은 misrepresentation이 되고요. 이걸로 인하여 영구 거절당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음주운전 했는데 안 했다고 거짓말해서 영구 거절이 되면은 이분은 그럼 절대 방법이 없는 건가요?
아닙니다. 212 조항 블루 레터가 있는데요. misrepresentation도 사면이 가능하다고 항목이 있습니다. 네.
음주운전 시점에 따라서도 비자 발급에 좀 영향이 있는 건가요?
네, 일단은 뭐 예를 들어 20년, 30년 전에 뭐 음주운전 사건이 한 건 있었으면 그래도 받기가 좀 더 수월하고요. 뭐 최근 5년에 음주운전 케이스가 있었으면 영사분께서는 221 조항 이제 그린 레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주면서 병원에서 알코올 중독 테스트든 정신건강검진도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횟수에 따라서도 비자 발급 가능성이 달라지는 건가요?
뭐 통상적으로 상해나 손괴 없는 단순 1회 음주운전은 비도덕적인 CIMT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음주운전이 2건 이상 있으시면 CIMT로 간주를 해서 웨이버를 받으셔야 됩니다.
음주운전을 한 번만 한 경우에는 비자 이제 발급 받을 때 좀 안심해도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CIMT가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이제 영사의 재량에 따라 비자가 발급받든 안 받든 하는데요. 추가로 서류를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알코올 중독성이 있는지 일단 그걸 한번 체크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214 조항에 의하여 일단은 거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뭐 CIMT에 해당이 되면 비자 신청 과정이 어떻게 달라지는 거예요?
네, 일단은 웨이버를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거는 영사의 재량에 따라 웨이버가 인정이 되면 비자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음주운전 비자 거절 이력이 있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깐깐한 비자 심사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일단 DS160을 이렇게 작성을 할 때 그래도 어떻게 작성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인터뷰를 예행 연습을 시켜드립니다. 저희가 음주운전 관련해서 케이스들이 많고 그거에 관련한 뭐 인터뷰 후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영사분께서 어떤 질문을 했고 그거에 마땅한 대답을 저희가 다 준비해 드리고요. 뭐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뭐 어떻게 진행을 하는 거에 따라 result가 되게 뭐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 연율을 찾아오시면 저희가 꼼꼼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